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거, 어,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어제는 에스케이 엔카에서, 어, 에스케이 엔카에도 구매 대행 서비스가 있어요. 네, 처음에는 흔쾌히 허락했는데 알고 보니까 구매 대행 수수료 이십만 원을 차주가 내는 것이에요. <laughs> 약간 어이가 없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저를 찾아주셨고 에스케이 엔카를 통해서 구매 대행하는데 제가 좀 마음은 아프지만 이십만 원 기꺼이 드려야죠. 오늘 가기 전에 남바 교환하고 우리 모터스, 예, 지금 바로 올릴게요. 이따가 엔진, 안녕하세요. 어, 기름 좀 넣고 강원도 강릉으로 탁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엔카에서 서비스하는 탁송 시스템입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협조 잘 하겠습니다.
강릉까지 가는 거예요?
예, 에스엠 파이브가 좀 큰 인기가 없는지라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습니다. 근데 강릉에 계시는 고객님께서 이 차를 요청하셨고 이따 강릉까지 보내보겠습니다. 네, 이거 어, 광주에 계시는 여성 교수님께서 몰, 몰, 음악 교수님께서 몰던 차였어요. 차돌 김영수가 기름 서비스하고 어, 강릉으로 시집 보내겠습니다. 아, 엔카 홈서비스 어, 배송해 주시는 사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분께서 이 차를 강릉으로, 강릉으로, 강원도 강릉으로 잘 가져갈 것입니다. 너무 고맙습니다.